So much. 다 함께 일어나셔서 우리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2장 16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장 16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16절에서 18절 한 절씩 읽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표준하여 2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함께 읽겠습니다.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를 거절하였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Today's passage comes from Matthew chapter 2 verse 16 to 18. Then Herod, when he saw that he was deceived by the wise men, was exceedingly angry. And he sent forth and put to death all the male children who were in Bethlehem and in all its districts, from 2 years old and under, according to the time which he had determined from the wise men. Then was fulfilled what was spoken by Jeremiah the prophet, saying, A voice was heard in Ramah, lamentation, weeping, and great mourning. Rachel weeping for her children, refusing to be comforted, because they are no more. You may be seated. 예, 많은 new face들이 보여서 또 좋은 날이고요. <laughs> 함께 이렇게 가족들이 함께 오셔서 예배하는 모습이 참 보기 좋습니다. 우리 함께 서로 멀리 떨어져 있을지언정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공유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힘입어 사는 우리 모든 가족들의 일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영화 좋아하시나요? 네. If Only라는 영화 아세요 혹시? If Only? 예, 영화가 2004년도에 상영이 됐었는데요. 이 영화의 시작은 이안과 사만타라는 여인이 사랑을 나누지만 이안의 남자의 무심함으로 인해 사만타가 겪는 불행으로 시작합니다. 졸업 연주회가 있던 저녁에 이안은 연주회에는 참석했지만 여전히 평소같이 사만타를 대하며 결국 사만타와 다투게 되죠. 그래서 사만타가 택시를 타고 떠나려 할 때 함께 타지 않고 보내게 되는데 출발하자마자 바로 교통사고가 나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여자친구는 죽게 되는 거예요.
슬픔에 겨워서 여자친구를 잃은 그 슬픔에 겨워 통곡하면서 잠이 들었는데 다음날 아침에 잠에서 깨어나서 그 슬픈 눈으로 시계를 보다가 문득 뒤를 돌아봤는데 사만다가 곁에 있는 거예요. 많이 놀랐겠죠. 왜냐하면 사만다는 어제 죽었으니까요. 그리고 그것이 꿈인가 하는 혼란과 함께 걱정 속에서 아침을 시작하게 되는데 전날 겪었던 일들이 과정은 조금 다르지만 전날과 같다는 사실을 알게 돼요. 그 여자친구의 죽을 운명을 바꾸기 위해 노력하지만 끝내 그녀가 죽을 운명은 바꿀 수 없다는 걸 알게 돼요. 그래서 이안은 마지막으로 결심을 하는데요. 그래서 이안이 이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면 어제처럼 후회하지 않게 보내야겠다는 다짐을 하게 되고 그녀를 위해 완벽한 사랑을 보여주며 사만다를 감동시키죠. 그렇게 어제의 그 시각이 왔고 둘은 택시를 함께 타고 출발하게 되는데 예정되었듯이 교통사고가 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는 마지막 장면으로 바뀌는데요. 여기서 반전이 있어요. 죽은 줄 알았던 사만다가 노래를 부르는 것으로 끝이 나는 거예요. 이안을 위한 노래를 부르면서 말이죠. 이안은 끝내 사만다의 죽을 운명을 자신의 운명과 뒤바꿈으로써 사만다를 살려내고 자신이 대신 죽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가 어떤 다른 이야기하고 굉장히 흡사하지 않나요? 하나님은 우리의 지은 죄 때문에 우리가 꼭 죽어야 될 운명이라는 것을 우리 인생에다 심어 놓으셨어요. 죽음이 우리 앞에 늘 있어야 하는 것이 가슴 아프셨던 하나님이 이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를 우리를 위해서 쓰신 거예요. 자신의 아끼는 독생자를 보내셔서 우리의 죽을 운명을 그분의 희생으로 바꿔주신 거예요. 이안이 사만다를 위해서 죽었던 것처럼 말이죠. 새 생명을 주신 거예요. 여러분, 사랑이 고귀한 이유는 나 자신만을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남을 위해서도 살 수 있기 때문에 사랑이 고귀한 거예요. 우리 안에 참 사랑이 있다면 우리의 인생은 아름답고 고귀한 인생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왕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에게 사로잡혀 두 눈이 뽑히는 형벌을 받게 되는데요. 시드기야는 이 두 눈을 뽑히는 형벌을 받기 전에 자기 아들들이 자기 보는 앞에서 처참하게 처형당하는 꼴을 보게 됩니다.
두 눈으로 똑똑히 봤어요. 자식이 죽는 장면을 그 아비가 목격하는, 게다가 두 눈이 뽑혀서 그 최후의 참혹한 장면이 뇌리에 새겨지고 지워지지 않는 영원한 잔상으로 남았다면 이 최악의 상황과 그 고통은 상상하기도 어려운 일일 것입니다. 또 하나, 이게 만약 시드기야 자신의 결정 때문에 자식들이 죽어야 했다면 그 참담한 아비의 심정은 어떠했을까요? 오늘 읽은 본문 말씀에서 보았듯이 580여 년이 지난 후 베들레헴 이곳에선 더 엄청난 일이 일어났습니다. 베들레헴에 사는 2살 아래의 사내 아이들이 모두 살육당하는 사건이었는데요. 품고 있는 아이를 빼앗기고 무참히 살해당하는 고통을 겪는 그 어미의 마음을 문장으로는 다 표현할 수 없을 것입니다. 어머니는 몇 번이고 혼절하였을 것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격한 감정으로부터 조금씩 정신을 가다듬으며 부모들과 마을 사람들은 이 참담한 상황을 헤아리기 시작했고, 아이를 살해한 자가 누군지 알면서 헤롯의 군사와 헤롯 왕에 대한 원한은 하늘에 사무쳤을 것입니다. 그리고 베들레헴 사람들은 헤롯 왕이 왜 2살 이하의 사내 아이를 죽여야 했는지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멀고 먼 동방에서 동방 박사들이 찾아왔고요. 헤롯 왕 앞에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를 찾는 일이 있었습니다. 좀 이상하지 않나요? 왕 앞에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실 사람을 찾고 있었다는 일이에요. 그래서 이 동방 박사의 황당한 질문은 헤롯 왕뿐만 아니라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소란케 하기에 충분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박사들은 베들레헴에서 그리스도가 탄생한다는 성경에 예언된 사실을 알게 되었고, 헤롯은 박사들이 왕을 찾아 만나면 자기도 경배하겠으니 알려달라는 교활한 부탁을 하였죠. 그러나 박사들은 아기 예수를 만나 경배한 후 헤롯 왕을 피하여 자기의 땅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결국 헤롯은 베들레헴 지경의 모든 2살 아래 사내 아이들을 살육하는 만행을 저지르게 되는 것입니다. 시드기야의 일과 이 베들레헴에서 일어났던 사건에는 몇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째는 부모의 면전에서 자식이 죽임을 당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부모의 선택의 결과로 심판이 자식에게 임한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곧 선지자 예레미야의 경고를 무시한 점이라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사건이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는 결정적인 내용은 인생들의 하나님에 대한 패역입니다. 그리고 이 패역에 대한 심판의 기록이고 여전히 패역한 우리 인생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경고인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잃는 일은 사랑의 대상을 잃는 아주 큰 슬픔이죠. 하나님은 이러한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를 통하여 창조주와 패역한 인생과의 관계를 지적하고 계신 겁니다.
이사야 1장 4절 말씀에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시드기야와 베들레헴 사람들은 선지자 예레미야의 경고를 만홀히 여기며 아비에게 만만히 하고 소홀히 여기듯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과 경고를 무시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여 또 거절하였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라마는요, 베들레헴을 포함한 팔레스틴 지경의 옛 표시였습니다. 그리고 그 어원에서 보면 높은 곳, 우상숭배의 자리, 이런 뜻이 있어요. 라마에서는 반드시 자식을 잃고 통곡하는 일이 일어난다는 하나님의 예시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입을 통해서 이미 선포되었던 곳이에요. 근데 그곳에서 아이를 낳고 살았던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만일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자식을 낳고 키우는 일을 라마에서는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라마에서는 결국 큰 곡성이 일어나고야 말았어요. 하나님의 예시와 경고를 무시하는 결과였습니다. 요한복음 1장 11절에 보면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은 이미 예정된 사실이었습니다. 구약 성경에 300번 이상 그리스도의 탄생을 예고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 중에는 아무도 탄생을 기다리고 함께하는 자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성경도 있고 예언도 있고 예시된 증거도 있고 서기관도 있고 제사장도 있고 스스로 아브라함의 자손인 것을 자랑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지만 말씀을 성취하는 하나님께 속하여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없었다는 얘기예요. 이사야서 29장 13절 말씀에 주께서 가라사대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되 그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시드기야와 베들레헴 사람들의 참혹한 이야기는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을 존경하나 그 마음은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가는 사람의 계명에 익숙한 마인드를 가진 우리 모두의 인생인 것입니다. 사람의 계명은 사람의 생각과 하나님의 말씀이 섞인 계명입니다. 라마의 통곡이라는 하나님의 계시가 있었지만 사람의 계명은 라마에 머물며 아이를 낳고 기르게 하는 힘을 공급했습니다. 라마의 통곡은 우리 모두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우리는 라마라고 불리는 인생길에 라마라고 불리는 육체에 거하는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육체는 이미 하나님의 판정이 선포된 피할 수 없는 죽음의 땅입니다.
이곳에는 진리와 생명이 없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것을 거부하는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인생이 스스로 자신을 보호하고 섬기는 삶을 누리는 세계, 자신의 육체를 섬기는 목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세계, 즉 영적 라마인 것입니다. 라헬은 야곱의 아내였지만 남편에게 속하지 못하여서 하늘에 속한 복을 누리지 못하고 자신의 욕망을 스스로 성취하려는 수고 가운데 살았었던 여인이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허락한 모든 복을 누릴 수 있는 기회를 얻었지만 자기 세계가 포기되지 않아서 참 생명의 세계를 누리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권고하심으로 은혜를 입어 아들을 낳을 때 베냐민, 오른손의 아들이라고 일컬었던 베냐민의 세계를 누리지 못하고 베노니, 슬픔의 아들이라는 탄식으로 생을 마치고 베들레헴 지경의 장사가 되었던 여인이었죠. 라헬은 영적 라마에 거하는 자들의 대명사로 불릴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인생에게 주어진 생로병사에 피할 수 없는 과정은 하나님을 잃어버린 인생들에게 창조주를 기억할 수 있게 하는 물리적 장치입니다. 생명과 같은 아이를 잃은 슬픔이 원한으로 변하고 원수 헤롯이 저지른 일에 동방 박사와 그리스도의 탄생에 관한 일이 연루된 사실을 알게 되면서 베들레헴의 부모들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기회를 또 한 번 얻게 된 것이죠. 하나님을 무시한 삶의 결과가 된 어린 생명의 참혹한 죽음의 잔상은 결코 잊을 수도 지울 수도 없는 고통으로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고통의 잔상을 덮을 만한 하나님의 세계가 이 참혹한 장면 위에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 소망의 세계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말씀을 무시한 심판의 참혹한 현장에서 예수는 탄생하셨습니다. 아무도 그를 기다리고 환영하지는 않았지만 예수는 라마에서 통곡하는 패역한 백성을 위하여 오셨습니다. 하나님을 무시하는 삶을 사는 자신의 범행의 대가로 어린아이들이 죽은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는 이 패역한 우리를 위한 희생양으로 오셨습니다. 이사야서 53장 6절 말씀에 보니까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우리가 연약할 때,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을 향하여 원수 되었을 때 예수는 우리를 위하여 탄생하시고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베들레헴의 곡성이 있은 지 30년이 지난 어느 날 예수께서 나인이라는 성문 가까이에 오셨습니다. 나인이라는 성의 이름은 즐거움이라는 의미입니다. 즐거움이라는 뜻인데 지금 이 성에는 즐거움은 사라지고 슬픔이 가득 차 있었어요. 왜냐하면 한 과부의 아들이 죽었기 때문이에요.
과부는 주위 사람의 부축을 받으며 아들의 시체가 든 장례 행렬을 따라 성을 나와 매장지를 향해 가고 있었어요. 그녀의 뒤를 따라 친척, 마을 사람들이 따르고 모든 사람들이 슬퍼하며 뒤따르고 있던 슬픔의 행렬이었던 것입니다. 이 비통의 행렬은 인간의 역사상 한 번도 멈춰진 적이 없었고요. 그리고 아무도 이 행렬, 이 사망의 세력에서 스스로 벗어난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참혹한 환경, 이 참혹한 장면 가운데 누가 오시나 하면 예수님이 찾아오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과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울지 말라! 그리고 죽은 청년의 관에 손을 대시며 사망의 행렬을 그 자리에서 멈추셨어요. 그리고는 선포하셨습니다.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아멘.
과부의 아들은 그 순간 일어났고요. 예수님은 이 부활의 청년을 그 어미의 품에 다시 안겨주었습니다.
아멘.
30년 전에 라마라는 통곡의 땅에서 태어난 예수가 나인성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계시는 거예요. 울지 말라라는 이 말씀은 모든 인생의 슬픔과 고통과 사망의 종교를 의미하는 것이고, 첫사랑 아담으로 인하여 잃어버린 영원한 희락의 회복을 선포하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 말씀은 결코 형식적이고 단순한 위로의 말이 아니라 말씀 안에 울지 않아도 될 충분한 것들이 준비되어졌고 성취되어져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의 인생은 어떤 인생이십니까? 울고 계시는 인생인가요? 슬픔의 행렬에 끼어있는 인생인가요? 하나님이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에게 일어나라.
아멘.
그 말씀을 들으시고 통곡을 멈추시고 슬픔을 멈추시고 일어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라마 같은 곳에서 살아갈 때에, 우리가 라마라는 이 인생길을 걸어갈 때에, 우리가 라마라는 이 육체 가운데 속해 있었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통곡의 삶을 기쁨의 삶으로 바꿔주신 그 예수님을 우리가 정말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서도 일어나라는 말씀으로 죽은 청년의 심장을 다시 뛰게 하여서 그렇게 부활이고 영원한 생명을 주셨던 그 예수님이 우리 오로지 나인성의 과부를 위해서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이 시간 찾아오시는 그 예수님을 우리가 영접하여서 우리가 그 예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신 그 빛을 밝히며 살아가는, 그래서 가장 어두운 이 땅 가운데에 우리가 빛이 되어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을 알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울지 말라 라는 이 말씀은요, 나인성 과부에게, 30년 전 베들레헴의 부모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모두 유효한 말씀입니다.
아멘.
대림절 첫 주를 맞이하면서 우리의 마음속에 또 한 번의 반복되는 그런 성탄절 기념일로서의 분위기에서 벗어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참 이유와 나의 삶의 목적을 제대로 찾는, 그래서 주 안에서 소망을 찾아 기쁨의 삶을 사는 저와 커너스빌 영문 군우님들과 또 형제 자매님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하실까요? 우리 함께 기도하시는데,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미래도 없었고 우리에게 어떤 기쁨도 없었던 삶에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기쁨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계획이 되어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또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담력을 주시고 또 이런 놀라운 은혜 가운데 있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여러분들 다시 한번 되새기시면서 하나님 앞에 조용하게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통곡의 삶 속에 살던 저희들에게 희망의 빛을 주시고 또 소망의 빛을 주셔서 우리가 그 빛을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도 저희들에게 끊임없이 오셔서 일어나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께 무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주님, 대림절 첫 주일에 저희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의미와 또 어떠한 이유로 저희들에게 오신 것을 저희들이 다시 한번 되새기고 또 그 목적대로, 우리에게 주신 목적대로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심에 감사를 드리고, 저희들이 그 목적에 맞는 삶을 살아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어드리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이후를 책임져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늘 함께해 주시고.
저희들에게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일어나셔서요. 찬송하겠습니다.
오소서 임마누엘, 오 구하소서 이스라엘, 그 고로 생활 요단강 메시아 기다립니다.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시리라 임마누엘. 곧 오소서 지혜의 주, 온 만물 질서 주시고 참 진리의 길 보이시사 갈 길을 인도하소서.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시리라 임마누엘. 곧 오소서 소망의 주, 만백성 한 맘 이루어 시기와 분쟁 없애고 참 평화 채워주시네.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시리라 임마누엘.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하나님의 지극하신 그런 은혜와 또 성령님의 감동하시고 교제교통하심이 오늘 우리 대림절 첫 주를 맞이하여서 통곡의 자리에서 또 기쁨의 자리로 옮기기를 원하고 늘 하나님께 기쁨이 되어드리며 우리의 삶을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을 살기를 다짐하는 우리 커너스빌 영문 군우 형제 자매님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